자, 오, 안녕하세요. 티, 달곰TV 형제입니다.
아, 노래 한.
자, 달곰TV 형제고요.
저 그 저번에 음, 달리기를 흔들어 제끼기 봤어요? 이렇게 사진 이렇게 났어요. <laughs> 그래서 달, 에, 오늘도 함께 달곰 형과 형제와 놀아볼게요.
자, 오늘 이거를 받았는데 왜 안 열리는지
응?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여기 좀 앉아서 얘기 좀 해봐.
아니, 일단은
모르겠네요.
아, 그것 좀 보여주세요. 선물 받은 거.
아, 선물 받은 거 저는 일단은 5만 원을 받았고
아, 저 말만 하죠.
5만 원을 어떻게 받았어요?
말만
그리고 그냥 그냥 만 원만 주라 했는데 5만 원이 왔어요.
5만 원 어떻게 받았어요?
예, 시계를 이모가 이모가 주, 주셨는데 이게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고
그거는 착한 일을 많이 했나 보네.
자, 이거 이거랑 돼지 저금통을 선물 받았습니다.
으아!
그건 뭐예요?
자, PP예요.
이거 삐삐라고 하네요. 아 삐삐예요?
엉덩이 막 흔들면서 막 팔을 흔들면서 엉덩이 막 흔들면서 막
어머, 어머, 어머.
이름이 삐삐라고 해요.
팔을
삐삐 건전지 마냥.
그래요?
PP예요, PP.
아이씨 침 튀겨요.
근데 여긴 어딘가요?
나무늘보예요, 얘.
여, 여기 집이에요 여기 집.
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
집에다가 텐트 쳤어요. 크리스마스
집에
그래요?
해가지고.
캠 여기서도 죠
어제 어디서 잤어요?
어제 여기서 잤어요.
당연히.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자냐면은
얘기 잘해. 유튜브 촬영이야. 어, 그냥 그 잤는데 어떤 산타 할아버지가 어허 여기 유천이 선물을 줘야겠다.
이렇게 잤는데 오늘 6시 반에 일어났어요.
왜요?
지금
어 왜냐면은 그냥 잠이 깼어요.
처음에 진짜 여기 어떤 음, 포, 포장지가 있었는데 어 진짜 부담스러웠어요.
자, 앉아보세요.
완전 깜짝 놀랐어요.
아, 안 돼!
이게 이게 휘었어 이게.
됐어. 옆으로 조금만 해.
엄마 따라와.
어딜 따라가?
아 와봐.
어디?
아 와 일어서. 자, 엄마 일어서. 응.
네, 가겠습니다.
자, 달리기로 흔들어 제끼기 또
자 이게 TV로 나와요.
네.
할게요.
달리기를 흔들게요. 자, 한 잔씩 출발하세요.
헉, 어머!
와!
빵빵 빵빵 삐삐
얘네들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빵빵
아!
야, 저리 가!
주세요.
빵빵빵 오.
엄마 나 줘.
싫어.
아 줘. 으악! 아.
야, 일부러.